동호장학회가 통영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하며 지역 인재 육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동호장학회는 통영 청소년들의 꿈과 함께 날아오르겠다는 비전 아래 올해 하반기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재단법인 동호장학회는 지난 12일 조흥저축은행 3층 회의실에서 2025년 동호장학회 장학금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오세광 이사장을 비롯해 정점식 국회의원, 문현호 통영고 총동창회장, 이희우 통영고 교장 등 지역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장학금은 통영고, 동원고, 통영여고, 충렬여고, 충무고, 통영고 축구부 등 관내 고교생에게 총 4,200만 원이 전달됐습니다. 오세광 이사장은 꿈과 끼를 가진 장학생들에게 언제나 열린 장학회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통영의 자랑인 청소년들과 동호장학회는 언제나 함께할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정점식 국회의원은 장학생 여러분은 통영의 미래이자 희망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문현호 총동창회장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즐기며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동호장학회는 2004년 덕보 순성 율원장학회가 통합돼 설립됐습니다. 21년간 지역 장학사업과 체육특기자 후원, 교육환경 개선에 힘써왔습니다. 현재까지 700여 명의 학생에게 약 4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동호장학회는 앞으로도 통영 청소년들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이어갈 계획입니다.